먼 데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은혜를 먼저 주님께 감사드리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합니다. 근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 이제 새은혜 방송 예배 순서지를 제가 좀 일부 순서에 좀 많이들 넣어드리려고 합니다. 특히 찬양을 그리고 이제 일부 순서 메인 설교, 그러니까 20분 설교를 25분으로 하고 제가 마지막 은사 20분을 갖다 5분을 줄였어요. 15분으로 하고 그래서 이제 할 수만 있으면은 순서지대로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러나 갑자기 급하게 바삐 가야 할 분은 또 때에 따라서는 빨리 또 순서에 넣어드릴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예배 시간에는 좀 힘이 들고 어려워도 예배 시간에는 좀 하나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좀 속상한 일이 있어도 참아주시기 바랍니다. 또 그리고 또 어떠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개개인에게 만나서 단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, 왜냐하면은 저부터도 솔직히 내 맘에 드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그러나 내 자신을 낮추고 깨트리고 할 수만 있으면 모든 사람을 제가 수용하려고 합니다. 저도 성질 못 됐어요. 근데 하나님이 <laughs> 많이 죽여주셨지요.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을 봐서 주님의 말씀대로 깨어지고 낮아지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가도록 우리 노력합시다. 할렐루야! 할렐루야! 유성현 선교사님 그렇죠?
목사님 그걸 확실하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. 왜냐면 왜 그러냐면은 우리 방송 왔을 때 얼마나 떠든지 알아요?
나도 몰라요. <laughs> 아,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나중에 말씀하시고.
뒤에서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아셔야 한다고 해요. 내 방송에 내 방송 떠들었잖아.
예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, 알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내 잘못입니다.
이따 지금 예배 시간이야.
<laughs> 자, 이제 그래 하시고, 이제 그렇게 하시고요.
이따 끝나고 얘기해요, 널.
이제 축도 끝나고, 헌금기도 끝나고, 한 5분 동안 송편도 있고, 딸기도 있고, 바나나도 있어요. 마음껏 드시고, 마음껏 드시고, 이제 2부 순서 들어가겠습니다. 아무튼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.